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펜션을 예약하는 경로를 보면은 정말 다양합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틱톡, 야놀자, 여기어때 이런 대표적인 곳들 외에도 여러 플랫폼에서 펜션 홍보 컨텐츠를 마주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소비자가 우연히 가고 싶은 펜션을 발견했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예약을 할까요? 만약 인스타그램에서 노출된 모습이 너무나도 강렬하다면 바로 예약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펜션들은 그렇지가 않죠. 아니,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죠. 소비자는 좋은 펜션을 발견했다고 해도 좀 더 신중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게 될 겁니다. 인스타그램에서도 검색을 해서 해당 펜션의 사진이 얼마나 등록되어 있고 인기가 있는지를 체크해 볼 수도 있고, 네이버에 검색해서 전체적인 펜션의 정보를 얻게 될 거예요. 네이버 플레이스에 올라온 방문자 리뷰수하고 블로그 리뷰수를 보고 인지도를 판단해 볼 수도 있고, 플레이스에 써있는 문구나 사진들을 보면서 이 펜션을 예약할지 말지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물론 여기서 홈페이지가 있다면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더 많은 사진을 확인하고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수수료가 안 들겠네요. 그런데 만약에 네이버 플레이스에 충분한 설명이 있다면 홈페이지를 거치지 않고 바로 예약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는 네이버 예약하고 연동이 돼서 한 번에 간단하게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펜션 예약을 할 때 카드나 네이버 엔페이를 참 많이 쓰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플레이스는 멋진 홈페이지에 준하는 수준까지 사진과 글을 상세하게 등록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제품을 잘 만들어 놓게 되면 고객들이 알아서 찾아와 줄 거라고 믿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마 장사를 해보셨던 분들은 잘 알 거예요. 중요한 건 주목이에요. 주목받아야 됩니다. 경쟁이 치열한 펜션 사업은 이미 레드오션 사업이에요. 국내에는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는 펜션이 정말 수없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수백, 수천 개의 펜션 중에서 주목받아야 됩니다. 만약 소비자의 시선이 내 펜션에 머물렀다면 그때 펜션에 대한 이야기를 상세하게 해도 돼요. 참 간단하고 단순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네이버 플레이스를 잘 꾸미고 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펜션 플레이스가 더 상위에 오르고 네이버 검색에 자주 노출이 될까요? 좋은 네이버 플레이스가 만들어지면 됩니다. 그렇다면 좋은 네이버 플레이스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자, 먼저 소비자들이 펜션 플레이스에 자주 방문해야 됩니다. 플레이스 조회수가 늘어나야 되겠죠. 방문을 유도해서 클릭하도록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잠시 후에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리뷰가 꾸준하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건 당연하죠. 네이버는 네이버 서비스를 폭넓게 사용하는 플레이스를 좋은 페이지라고 생각하고 지수를 좀 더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진상 고객들이 남긴 리뷰 때문에 속이 좀 상하더라도 가급적 리뷰를 열어놓고 관리를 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합니다. 처음 오픈한 펜션이라면은 이 리뷰를 늘리기 위해서 아낌없이 퍼줘야 돼요. 리뷰 남기면 뭘 하나 주는 방식이죠.
세 번째로 스마트콜 받기. 제 추측입니다만 스마트콜 횟수도 네이버 플레이스 지수를 얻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스마트콜은 플레이스에 네이버 스마트콜을 등록하게 되면은 번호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 그 생성된 전화로 받아야지 콜 횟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물론 관계자가 아닌 이상 네이버의 알고리즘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다만 그렇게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네이버에서 카테고리까지 만들어 놓고 보여주는 걸 보면 콜 횟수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콜 횟수를 늘리는 방식은 어렵지 않겠죠? 이 번호를 홈페이지나 블로그, 인스타그램에 펜션 연락처하고 함께 써놔도 됩니다. 또는 홈페이지의 전화번호도 네이버 스마트콜 번호로 등록해 놓을 수도 있어요. 보통은 펜션의 대표 번호를 쓰지만 의도적으로 스마트콜 번호를 더 잘 보이도록 노출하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예약 주문 신청입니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죠. 이미 네이버 플레이스 안에 네이버 예약은 통합되어서 보이고 있고 네이버 예약 건수는 네이버 플레이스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부분을 가짜로 늘려주는 업체가 굉장히 많이 성행하는 걸로 보입니다. 물론 돈을 주고 가짜 리뷰를 늘리는 방식도 있지만 최근에는 이런 부분들까지 네이버 시스템에서 적발해내고 있고 적발되면은 의심되는 리뷰까지 모두 사라지게 되니까 굳이 그런 방법까지 사용하는 거를 추천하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그래서 최근에는 홈페이지의 예약 달력을 네이버 예약 달력으로 붙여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아요. 어찌 보면 이런 방식도 방법이라면 방법이죠. 수수료는 타 예약 시스템에 비해서 조금 낮고 네이버 플레이스의 실시간 예약 부분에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플레이스의 체류 시간, 볼거리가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 내 펜션 플레이스에 들어와서 사진이나 글 등을 오랜 시간 확인하게 되고 이는 곧 체류 시간을 늘려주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로는 page view. 앞서 소개한 체류 시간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일단 플레이스에 들어와서 이것저것 많이 눌러보면 되는 거예요. 클릭하고 싶은 사진들이 좀 다양해야 되겠죠. 매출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객실 정보에 이벤트 객실 뭐 이런 상품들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클릭하고 싶도록 만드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외에도 네이버 플레이스는 여러 가지 영향을 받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소비자들이 내 플레이스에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우선이 될 거예요. 일단 방문을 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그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인 방법으로 다음 5가지가 있습니다. 자극적인 이미지, 구체적인 설명 문구, 많은 사진 등록, 키워드를 포함한 글 작성, 플레이스 링크 공유, 이렇게 5가지예요. 자, 1번부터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극적인 이미지 사용입니다. 이건 사실 가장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걸 놓치고 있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네이버에서 펜션을 검색해서 플레이스를 보면은 PC 화면에서는 3장의 사진이 보이고 스마트폰에서는 2장의 사진이 등록돼서 보여요. 이 앞쪽에 보이는 사진은 가장 자극적인 사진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펜션 건물 전체를 화각 안에서 잡은 사진을 올려놓거나 어떤 사진인지도 잘 보이지 않는 멀리서 촬영한 사진을 올려놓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여기 들어가는 사진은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에서 검색을 해보면 정말 손톱만큼 작은 사진 두 장이 달랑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는 사진은 펜션의 전체 전경 사진을 올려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객실 창가에서 볼 수 있는 낙조가 멋있다고 바닷가로 떨어지는 태양을 메인 사진으로 올려놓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방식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펜션 예약을 하기 위해선 낙조가 아니라 소비자들이 구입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시설들을 소개하는 거예요. 즉 구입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하는 겁니다. 펜션 전체가 아니라 내 방이 중요하고 넓은 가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바베큐장이 중요한 거예요. 좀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펜션의 장점을 가장 잘 노출할 수 있는 사진을 잘 골라야 됩니다. 풀빌라라면은 풀장을 가장 멋지게 촬영한 사진이 될 테고 바베큐장이 예쁜 펜션이라면은 바베큐장을 경쟁 업체들보다 더 멋지게 촬영해서 올려야 돼요. 물론 객실이 예쁜 펜션이라면 예쁜 객실 사진을 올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이런 사진을 잘 선택했다면 그 중에서도 색의 대비가 강한 사진, 클로즈업된 사진을 이용해서 클릭률을 높여야 합니다. 보통 스마트폰에서 검색을 하는데 손톱만큼 작은 사진을 보려면 일단 형태가 잘 보이는 사진을 써야 되겠죠. 저는 예전에 정말 보여줄 게 없어서 예쁜 곰인형 하나를 사서 그걸 펜션 곳곳에 배치를 한 다음에 사진을 찍어가지고 펜션 플레이스 상단이나 인스타 프로필 그리고 여러 광고 플랫폼에 노출을 시켰던 적도 있었어요. 아무튼 눈에 띄는 이런 사진들 때문에 여러 부분에서 클릭률이 이전보다는 더 높아지게 됐습니다. 물론 이 곰인형이 펜션과는 큰 상관은 없는 거지만 일단 주목받는 것이 우선이에요. 동대문 시장 같은 데서 보면 상인이 좋은 제품을 팔고 있으면서도 큰 소리로 골라 골라를 외치는 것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레드오션 시장에서는 무조건 눈에 띄는 게 우선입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인 설명 문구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네이버 플레이스의 상호와 설명 문구를 적는 곳에 보면은 이런 문장이 정말 많아요. 홍길동 펜션, 바다 전망이 아름다운 곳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힐링하기 좋은 펜션. 이런 식의 설명 문구는 정말 안 좋은 글이에요. 소위 마케팅 글쓰기를 하기 위해서 감성적인 단어나 문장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소비자, 즉 글을 읽는 사람이 어떤 이익을 취할 수가 있는지 명확해야 소비자가 반응을 합니다. 즉 소비자가 반응하기 좋은 글을 써야 되는 거예요. 뭐 아름답다, 힐링, 사랑하는 사람, 뭐 이런 단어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머릿속에 그런 정보를 담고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은 오히려 할인, 돈, 대박, 1+1 이런 단어가 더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지 않을까요? 이전에 제 영상 중에서 펜션은 어떤 방식으로 연출하고 광고해야 할까 편에서도 소개를 했었는데 해당 편의 영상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설명 문구는 매우 구체적이어야 돼요. 만약 누군가에게 사람을 소개한다면 그 남자는 키는 중간 키에 우수한 눈빛을 갖고 있고 남자다운 매력이 있는 멋진 사람이야 라고 소개하는 것보다 제임스 딘하고 닮은 멋진 사람이야 라고 소개하는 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빠르고 쉽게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짧은 글을 이용해서 주목받고 싶다면은 소비자들의 눈높이도 맞춰야 되고 소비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식이 되는 거예요. 물론 펜션의 대표 키워드를 잘 섞어서 작성하는 건 기본입니다. 세 번째로 많은 사진 등록입니다. 스마트 플레이스 설정 화면에서 보면은 기본 정보 안에 업체 사진을 등록시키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가급적이면은 많은 사진을 업로드하는 게 좋아요. 사진을 많이 집어넣게 되면은 해당 place의 페이지 용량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우리도 서점에 가서 책을 고를 때 얇은 책과 두꺼운 책 중에서 두꺼운 책이 좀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을 거라고 예상하게 돼요. 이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좀 더 많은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는 place를 중요한 정보라고 인지하는 듯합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많이 넣어야 됩니다. 당연히 사진들은 예쁘고 멋진 사진 위주로 올려야 되지만 몇몇 사진들은 테마가 있는 사진을 함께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네이버 Q 검색으로 예쁜 아기 사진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AI가 태그를 이용해서 찾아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아기 얼굴을 학습해가지고 아기 얼굴을 찾아서 보여주게 돼요. 이제 검색이 그만큼 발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I에게 인식되는 사진을 올려야 됩니다. 만약에 생일 파티하기 좋은 펜션 또는 생일 파티하기 좋은 곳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내 펜션이 검색 결과로 보여지길 바란다면은 케이크에 불을 붙여가지고 생일 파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그 외에 키즈 펜션은 아이들이 펜션에서 노는 사진, 단체 펜션은 많은 멤버들이 즐기는 사진을 올려놓는 것이 차후에 AI 검색이 더 발전했을 때를 대비한다면 더 유리하게 작용될 거예요. 네 번째로는 키워드를 포함한 작성글입니다. 스마트 플레이스의 업체 정보 안에 상세글을 작성할 때에도 설명 문구, 즉 슬로건을 작성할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답고 멋진 문장보다는 구체적인 문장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아름답다, 힐링하다, 예쁘다 등의 단어들보다는 커플 여행의 어떤 점들이 좋은지를 구체적으로 쓰던지, 왜 아이들이 즐기기 좋은 펜션인지 또는 왜 가족여행자들이 즐기기 좋은지를 명확하게 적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여행자들이 즐기기 좋은 시설들을 하나씩 나열하는 것도 방법이기는 해요. 당연히 그 글 안에는 노출하고자 하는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보통 하나의 펜션 정보를 업로드할 때에는 키워드를 두세 개 정도를 노출시키게 됩니다. 커플 펜션이라면 당연히 커플 펜션이라는 단어 외에 커플 여행, 예쁜 펜션, 커플 풀빌라, 프로포즈, 생일 파티와 같은 여러 단어들을 사용할 수 있을 텐데요. 키워드만 쭉 나열하는 방식은 바람직하지가 않고 키워드를 문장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작성해야 됩니다. 단 주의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네이버 Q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Q 외에도 네이버의 전반적인 검색 노출 방식이 AI 검색 기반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지금도 일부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작성된 글을 판단하는 AI가 더 쉽고 빠르게 이해하도록 글을 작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유행어나 감탄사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맞춤법에 맞는 깔끔한 글이 좋겠죠. 글을 다 쓴 후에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 같은 툴을 이용해서 글을 한번 거른 후에 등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place 링크 공유입니다. 소비자들이 해당 펜션의 네이버 플레이스를 자주 방문하도록 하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아요. 여기에 모두 소개하기는 어려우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Place 방문 횟수가 많아지면 place는 좋은 place, 인기 있는 place로 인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방문 횟수를 늘리는 것이 좋아요. 요즘에 보면 펜션의 대표 번호로 전화를 걸고 나서 끊자마자 펜션을 소개하는 자동 문자를 보내도록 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문자를 보면 대부분 홈페이지를 링크해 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젠 바꾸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네이버에서 강릉 펜션이나 태안 펜션과 같은 키워드를 검색하게 되면은 홈페이지가 검색 결과로 보이는 경우는 이젠 거의 없어요. 오래전에 네이버 검색 결과 방식은 홈페이지가 보였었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자동 문자를 사용하게 된다면은 홈페이지보다는 place 링크를 공유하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place 안에 홈페이지가 보이는 방식이잖아요. 물론 자동 문자가 아니고 손님이 문의를 한 다음에 좀 더 상세한 정보를 보시라는 의미로 손님한테 펜션의 place 링크 문자를 보내는 것도 좋아요. 제가 컨설팅하는 분들에게는 꼭 이런 방식에 대한 조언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인스타그램 프로필이나 블로그 등의 링크를 적을 수 있는 공간에도 place를 링크해두면 더 많은 방문자를 place로 유입시켜서 더 인기 있는 place가 될 수도 있습니다. 체험단 블로거들한테도 글 작성 안내를 할 때에는 place 링크를 등록해달라고 하는 것이 좋아요. 이 외에 place를 노출해서 방문 횟수를 늘리는 방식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할 네이버 플레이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지금까지 이런 방식을 실행하지 않았던 분들은 하나씩 바꿔가면서 더 발전하는 펜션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상품의 퀄리티가 좋으면 고객이 알아서 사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꼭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지금처럼 포화 경쟁 상태에서는 고객이 내 상품의 수준을 제대로 인지하기가 어렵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주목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